안녕하세요, 셰프 호윤입니다. 아, 이거 그렇게 이상한가? 셰프 호윤입니다. 너무 B급 감성이라고 누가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약간 상처인데 일단 해볼게요. <laughs> 좀 더 상처받으면 그냥 안녕하세요 셰프 호윤입니다 이렇게 하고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아니 라면 요청이, 라면 왜 이렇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니, 당연히 라면 좋아하죠. 라면 좋아하는데 잠깐만, 나 또 하나 상처 있어. <laughs> 라면 하나 끓이면서 말 너무 많다고 <laughs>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 거지. 저 아무 말 안 하고 요리만 하면 5분이면 다 할 수 있어요. 여튼 셰프호윤 구독자분들은 좀 지식을 알아가야 되니까 라면 요청이 워낙에 많았어가지고 제가 라면 2탄 준비했어요. 시작하기 전에 댓글 살짝 읽어보고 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계란 코팅 진라면 했는데, 가정집에선 설거지거리를 줄이기 위해 먹을 그릇에 직접 계란을 풀고 면을 코팅한 후 라면 국물 붓는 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맞습니다. <laughs> 여러분은 드시는 그릇에다가 바로 계란 풀어서 거기다 하시면 되죠. 저는 믹싱볼을 이용했던 건 뭐냐면 계란 코팅되는 과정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제가 먹는 그릇에다가 바로 해서 이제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시는 건 구독자분들 더 똑똑하실 테니까 그렇게 해주시는 게 맞는 것 같고, 저는 몇 가지가 있었어요. 이게 바로 끓는 물을 부으면 계란을 코팅을 했기 때문에 거품이 얼마나 올라오는지도 보여드려야 됐어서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당연히 설거지거리를 줄이기 위해서 드시는 그릇에다 바로 하시는 거 너무 찬성입니다. 두 번째, 다 끓인 라면 위에다가 계란 푼 거 붓고 섞어도 똑같지 않나? 어우, 서운해. 다르죠. 그럼 라면 누가 끓이나 다 똑같게. <laughs> 뭐 제가 막 잘났다는 얘기는 아니고, 다 끓이고 푼 거를 섞으면 제가 그 온도가 너무 뜨겁지도 않게 해서 기포도 덜 올라오게 하고 그 부드러움과 국물 맛을 해치지 않는 그 경계선 때문에 그렇게 알려드린 거라서 똑같을 수도 있습니다. 저도 뭐 찬성이지만 그건 이제 개인의 취향에 맡기는 걸로. 하지만 저는 의도는 있었다. 그리고 계란 비린내 걱정했는데 아예 느끼지도 못하고 이 방식으로 하면 국물에 계란이 응고 안 된 상태로 녹아들어서 진하고 부드러워지는 게 확실히 있네요. 그쵸? 바로 이게 댓글이 같이 달려 있었는데 네, 정확해요. 정확하게 의도를 파악하신 거예요. 이제 일거양득이라고 하죠. 행동을 하나를 했지만 두 가지를 다 살려서 이득을 취하는 조리법이긴 합니다. 저는 신라면 건면으로 했는데 계란을 미리 꺼내놓지 않아서 차가워서 걱정했는데 그래도 계란 코팅은 잘 되었고 라면 국물 넣으니 국물이 적당한 온도로 내려가 먹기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종종 써먹을 것 같네요. 좋은 레시피 감사합니다. 라고 하셨는데, 계란이 너무 차갑지 않은 게 좋겠죠. 오히려 차가운 걸 하면 진짜 팔팔 끓여서 부으시면 온도가 딱 알맞게 돼요. 근데 이 부분도 맞는 거고, 신라면 건면으로 하셨다고 해서 제가 아이디어가 딱 떠올랐거든요. 그래서 오늘 2탄 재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신라면 건면, 제가 쓰는 계란, 청양고추 하나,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것이 무엇이단가. 양고기 드시는 분들은 다 드셔보셨을 거예요. 이거 양고기 시즈닝. 이걸로 뭐야? 이게 뭐야? 이런 걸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그 계란을 푸는 방식을 좀 다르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라서 이거 역시 취향입니다. 하지만 저는 국물 맛을 좀 해치지 않으면서, 전에는 진짜 제가 말씀드렸어요. 가장 열악한 환경에서 하는 거라고. 이거는 오늘 나 기교 좀 부린다, 조용히 딱 끓여다가 이걸 보여주지 말고 조용히 한 스푼 싹 넣어가지고 끓인 다음에 갖다 주면 한 입 딱 먹고 와, 되게 이국적인데 익숙하면서 뭐야 이게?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진짜 슈퍼 해장이에요. 저 계란 해장은 담백한 거 좋아하시는 분, 이건 진짜 칼칼하고 강력한 거 좋아하시는 분. 제가 오늘 해장하려고 이 아침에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제가 어제 위스키 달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진짜 저도 지금 해장 필요한 상태에서 딱 제가 좋아하게 끓여볼게요. 이번에 얼큰한 버전. 자, 고! 말 너무 많았다. <laughs> 빨리 가볼게요. 아, 말하기 전에 물 올렸어야지. 아, 하기 전에 물을 올렸어요. 여러분 물을 올려야 돼요. 자, 500ml. 신라면 건면도 500ml입니다. 그리고 한번 확인하고 갈까요? 자, 500ml 물을 끓인 후 면과 분말 스프, 후레이크, 야채 조미료 다 같이 넣어야 돼요. 안에 있는 거 다 같이 넣을 거고, 그리고 4분 30초. 4분 30초면 얼마나 해야겠어요? 3분 30초 해야죠. 물론 팔팔 끓는 전제하에서 3분 30초를 하면서 조절을 할 거예요. 자, 가볼게요. 말이 많았어요. 뭐부터 해야 된다고? 물부터 올려야 되는데, 저는 하지만 1, 2분이면 끓기 때문에 물을 올려야 됩니다. 여러분 싱겁다고 하시는 분은 저는 500ml 넣을 건데 오늘은 나는 해장을 할 거니까 국물 더 먹고 싶어. 아, 오늘 국물 필요해. 이 오늘 왜 해장라면이냐면 여러분 550ml, 580ml 정도 넣으셔도 돼요. 거의 600ml 근사치로 넣으셔도 돼요. 꽉 차게 500, 전 좀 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불 올렸으니까 실시간으로 갈게요. 굉장히 빨리 끓어요. 자, 건면, 라면 먹으면서 칼로리 얘기하는 너무 웃기지만 건면 칼로리 좀 낮죠. 해장에 또 중요한 포인트예요. 국물 많이 <laughs> 먹을 거기 때문에. 그리고 안에 야채 조미료까지 이거는 3개가 있어요. 다 같이 넣고 끓이시면 돼요. 제가 이거 끓는데 넣기 싫어서 그릇 하나 더 썼다고 또 뭐라고 하셨는데, 저는 좋은 인덕션을 쓰기 때문에 벌써 끓으려고 지금 하거든요. 빨리 넣을게요. 찬물에 끓기 전에 넣으면 좋습니다. 댓글에 천재분이 계셨어요. 저도 빨리 찬물에서 넣겠습니다. 김이 올라오기 전에 넣으면 뭐다? 끝에 많이 안 붙는다. 너무 좋죠. 조미료도 같이 넣고요. 말 충분히 많이 했으니까 다 실시간으로 갈 거예요. 자, 라면 넣기 전에 고추 썰어 놓겠습니다. 청양고추 하나 다 넣을 거예요. 근데 제가 보여드릴 건데 너무 얇게 안 썰 겁니다. 어느 정도 두께 있게 썰어주세요. 그러니까 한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두께 있게 써셔야 돼요. 이 고추가 씹히는 게 진짜 포인트거든요. 근데 나 씨가 싫어. 씨 안 넣으셔도 돼요. 하지만 저는 오늘 넣을 거니까 다 썰어 놓고 물이 끓기 시작했죠. 계란 코팅면 먹는데 너무 싱거워졌어요 하는 분은 물을 적게 잡으셔야 돼요. 저는 이렇게 화력이 센 전문가용 도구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팔팔 끓고 있고, 고추도 좀 두껍게 썰었기 때문에 빨리 넣을 겁니다.
진짜 이것이 진정한 롤링이죠. 거의 라면집 수준으로 끓일 텐데 오늘은 바로바로 다 넣으시면 돼요. 오늘의 킥, 양꼬치 시즈닝. 쯔란이라고 부르죠. 우리나라 사람 쯔란이라고 부르는데 사실은 그 쯔란은 cumin이에요. Cumin. 정확히는 이 양꼬치 시즈닝이 아니라, 근데 이제 이 안에도 쯔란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거를, 제 티스푼이 좀 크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좀 티스푼 하나 딱 깎아서, 저는 살짝 비웠어요. 여러분 티스푼 하나 깎아서 넣으시면 됩니다. 나는 해장하고 싶다. 600ml, 580ml 이 정도 쓰셔도 충분해요. 네, 잘 끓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타이머 맞추시고 하세요. 저는 3분 30초 맞춰놓겠습니다. 2분 30초 타이머 맞춰줘.
2분 30초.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4분 30초인데 신라면 건면 3분 30초 타이머를 왜 맞추라고 하시냐면 1분 동안은 계란을 넣으면서 조절을 할 거예요. 여기가 포인트예요. 제가 그 계란 코팅면으로 열을 전도하는 방식에 따라서 이제 먹는 방법 그리고 간이 달라지는 걸 가르쳐 드렸는데, 이번에 알려드릴 거는 계란을 좀 다르게 익히는 법입니다. 자, 이렇게 보글보글 끓고 있죠? 건면 한번 풀어주시고, 근데 많은 분들이 양꼬치집 가서 쯔란 더 주세요 라고 얘기하시는데 보통 cumin 갖다 주실 때 있고 어련히 알아서 아, 저 쯔란 양꼬치 시즈닝 말하는 거구나 하고 갖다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걸 살짝 넣고 진짜 몰래 살짝 넣어서 갖다 주면 와, 이 이국적이고 시원한 향, 되게 깊은 맛, 이거 뭐야? 라고 얘기할 거예요. 국물 한번 먹어볼까요? 이게 도대체 뭔지 알 수 없는, 어떻게 라면 이렇게 끓였지? 라고 하는 그 향이 있거든요. 아, 물론 향신료 못 드시는 분은 좀 싫어하실 수 있어요. 아, 진짜 정말 내가 원하던 그 맛이야. 근데 저 양꼬치 시즈닝에 소금간 같은 게 있어서 500ml 넣고 그대로 하시면 짜게 드시는 분들은 괜찮을 거고, 좀 싱겁게 드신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600ml 넣으셔야 돼요. 아니면 진한 양을 좀 줄이시거나. 딱 그 해장국집 해장 그 국물처럼 나옵니다. 자, 이제 거의 익어가고 있어요. 4분 30초라 건면이 보통 4분이죠. 근데 3분 30초에서 멈춰서 지금 롤링 되는 거 보이시죠? 맛있게 익어가는. 자, 알림이 울렸어요. 빠르게 불에서 살짝만 내립니다. 살짝만 내리면 보이시죠? 계란을 가운데다 깰 거예요. 요거 중요해요. 터지지 않게 가운데다 넣어주세요. 가운데다 넣고 끓이면서, 이제 여기서부터 팔팔 끓이시면 안 돼요. 중불 정도로, 중약불 정도로 끓이면서 어떻게 하느냐, 안 터질 건데, 네, 이렇게 돌려줄 거예요. 살살. 계란이 익으면 바닥에 붙을 수 있어요. 넓은 냄비 하시면, 이건 깊은 냄비라서 걱정 없는데 이렇게 살살 돌려줄 겁니다. 마치 수란하듯이 막 빨리 돌리실 필요 없어요. 살짝 덮어주고, 전 면을 덮어서 이렇게 살짝 익힐 거예요. 흰자가 이렇게 익는 게 떠오르는 게 보이는데, 요때 흰자가 이렇게 떠오르는 게 보일 때 멈추면 돼요. 불에서 내리면 돼요. 충분히 4분 30초에 가까워질 거예요. 터트리지 않게 천천히 보글보글 올라오면서 끓는 거 보이시죠? 근데 노른자 너무 안 익은 거 아니야? 열열로 충분히 익습니다. 그리고 나 노른자 익히는 게 싫어? 그러면 면으로 살짝 덮어놔 주세요. 면으로 살짝 덮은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충분히 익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 담을 건데 담아볼게요. 면만 먼저 건져주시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면 건지는 정도는.
노른자가 더 보여도 멈춰도 되냐고 했냐면 지금 이렇게 하는 동안 그 사이에도 이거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가운데 포인트, 가운데 살짝만 비워주시고 요 가운데다가 계란을 쫙 놔주는 거예요. 터지지 않게. 빨리 하느라고 말이 없어졌었어. <laughs> 근데 보이시죠? 노른자 약간 살아있고 신라면의 그 국물 맛이 해쳐지지는 않은 상태. 근데 이게 이 고추가 중간중간 씹히는 게 엄청난 킥이고, 두 번째 계란을 좀 이따 터트려 먹어요. 일단 국물 맛을 보시면 먹어보겠습니다. 티가 안 나요. 향신료 싫어하시는 분들은 반 티스푼만 넣으세요. 반 작은 술. 그리고 드셔보셔야 돼요. 저 시즈닝도 간이 있어서 당연히 염도가 높아요. 근데 이 그 굵은 고추랑 이 면을 씹을 때 되게 짭짤하고 강렬하고 막 고추 매운맛이 팡팡 쳐서 진짜 시원하거든요. 이 고추 맛, 고추를 씹는 맛. 아, 속 너무 시원하다. <laughs> 건면 자체가 주는 부드러움도 있어가지고 저는 이 맛을 진짜 좋아하는데, 또 하나 여기에 포인트는 뭐냐, 저만의 방식이 있는데 시원하게 국물 먹고 면을 좀 먹어요. 절반 정도 저는 이렇게 퓨어한 깔끔한 이걸 먹고 속이 좀 부드러워졌으면 좋겠어. 그때 이 노른자 이렇게 살짝 터트리세요. 엄청 익어 있어서 지금 이렇게 녹진한 거 보이시죠? 완전 풀어지지 않고 녹진한 거. 이 상태로 이걸 풀지 말고 여기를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계란면을 먹는 거예요. 그대로. 이거 가지고 많이 안 풀리는 거 보이시죠? 근데 아주 약간 풀리거든요. 요렇게 지금 이걸 먹어요. 이게 해장이지. 그리고 이제 막 계란 막 터트려가지고 이렇게 섞으면 약간 국물색이 달라요. 우리가 원하는 그 맛. 진짜 내가 먹고 싶어서 끓인 라면. 꼭 이걸 드셔보셔야 이 굵은 청양고추가 내는 이 해장의 맛을 느껴보셔야 됩니다. 와, 아 진짜 해장돼. 정말 해장 필요하신 분들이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오늘 그 젓가락으로 돌리면서 수란 만들듯이 라면에서 익히는 걸 보여드렸는데, 저 양꼬치 시즈닝을 쯔란이라고 부르진 않지만 쯔란 향이 있기 때문에 저 쯔란 수란면이라고, 쯔란 수란 라면, 그 쯔란 수란 신라면 건면인데 이건 알아서 말 줄여볼게요. 해서 드셔보시면 좋겠고, 정말 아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몰래 주머니에서 꺼낸 것처럼 양꼬치 시즈닝 착 넣어서 갖다 주면 정말 놀랄 것 같아요. 사람들은 꼭 한번 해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이만 해장하러 가보겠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댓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전 다시 더 좋은 레시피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셰프 호윤이었습니다. 안녕. <laughs> 빨리 해장할 거야.